쉬는날 브이로그. 쉬는 날의 첫 스케줄은 붙임머리 리터치입니다. 다니는 붙임머리 샵은 몇 년째 단골인데요. 수영 아담입니다.
나중에 감사해서 먹어야.
<laughs> 제가 항상 배부르게 시켜드려서 쌤이 겁먹어 하시는 거. <laughs>
나 원래 항상 VIVI 예약은 항상 20분 정도 여유를 남겨놔. <laughs> 그래서 괜찮아.
제가 좀 늦는 편이어서.
저번에 밤비 예전에 혼자 있었을 때 VIVI 안 오는데 이런 거야. 그래서 아, VIVI 10분 안에 마시고.
<laughs> 제가 진짜 메가커피의 역작이라고 생각하는 샌드위치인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진짜로?
이거 전자레인지 꼭 돌려서 먹어야 합니다.
오케이.
진짜 맛있어요. 이제 제가 붙임머리를 50가닥밖에 안 붙이는.
두 팩에서 머리 진짜 많이 길렀다.
그니까 여전히 탈색 펌프가 오고 있답니다.
그래도 잘 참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반년 전부터 탈색할까 말까 했었는데 잘 참고 있다.
변화가 필요한 시기인 것 같기는 해요. 목요일날 또 해야죠. 2주에 한 번씩은 바꿔야 하는 병이 있어서 지금 벌써 2주가 됐거든요, 여러분. 다시 할 상태는 아니긴 한데 그 중요한 건 출근할 때 그 지문 찍는 거 이게 인식이 안 돼요. 안 들어가서 지금 제가 사장님한테 굉장히 많이 혼나고 있는데 이번 주 임무입니다. 요즘 스우파 보세요? 누구 응원하세요?
아, 근데 나 오사카의 그 코카가 너무
너무 이쁘고 춤도 잘 추고
너무 좋더라, 너무 좋더라. 그리고 약간 서사가 너무 감동적이었어. 처음에 우리나라 응원해야지 이렇게 하고 봤다가 점점 일본 팀들한테 빠지는 중.
너무 잘하니까. 오늘 몇 인치 붙였죠, 저?
24인치요.
24인치입니다. 머리가 엄청 많이 길었어요. 제 기준 허리 자연 블랙 컬러를 붙였어요. 아담에서 머리를 예쁘게 받았고요. 오늘도 예쁘게 머리 해주신 원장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 고급 정보를 입수했거든요. 연예인 전화 상담 사주로 유명한 분의 전화번호를 제가 정보를 얻었는데 3시에 예약을 잡아서 예약을 잡혔어요. 그분이 원래 기가 안 맞으면 확인 문자도 안 주신대요. 근데 저는 바로 주시더라고요. 사주가 용한가 싶은데 다 맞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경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3시 되기 전에 유튜브 썸네일 이런 거 좀 만들 게 있어가지고 카페에 가서 작업 좀 하다가 사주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사주인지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그분이 말씀해주신 그대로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도화살이 정말 많은 사주인데 그래서 일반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래요. 제 성격을 그대로 아시더라고요. 어딜 가나 눈에 튀는 사람이고 정말 화려해 보이지만 속은 굉장히 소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딱 저거든요. 그리고 제 사주 팔자에 미용이라는 게 들어가 있대요. 제가 다들 알다시피 미용을 했었고 약간 따지고 보면 미용 관련 업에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사주에 나오나 봐요. 또 외국에 나갔을 때 조금 더 잘 될 수도 있다라고 하시고 그리고 뭔가 새로운 걸 항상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여기는 광안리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주택공사라는 곳인데요.
책을 파는 곳입니다. 원래 제가 책이라는 걸 읽지 않는 사람인데 한 권을 다 읽었어요. 마음의 위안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책을 읽는 게. 그래서 오늘도 제 팔자에도 없는 서점에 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곳이에요. 여기 생일책으로 좀 유명해서 또 저번에 왔을 때 미리 제 생일책을 사놨어요. 들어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번에 제가 이 책을 너무 감명 깊게 읽어서 오늘은 이 책의 다른 시리즈인 요거를 구매하기로 했고 총 3가지의 책을 사기로 했어요. 조금씩 읽어보고 마음에 드는 걸 골랐습니다. 이제 저는 조금 피곤해서 집에 가서 조금 쉬다가 아마 잘 것 같아요. 좀 자다가 일어나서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께서 되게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책 다 읽고 왔냐면서 누군가 인생의 문화가 시작되는 걸 같이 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주책공사 부산 사시는 분들 혹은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아직 두 번째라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조금 건방지긴 하지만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책 읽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행위더라고요. 네, 여러분, 지금 시각은 새벽 4시입니다. 맥도날드 시켰어요. 라지 세트로 시켰습니다. 화장도 안 지우고 아까 너무 피곤해서 어제 한 24시간 깨 있었나? 저녁에 잠들어서 맥도날드를 먹습니다. 맥윙도 야무지게 4조각 시켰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맥도날드에서 꽂힌 맥치킨 모짜렐라입니다. 이 맥치킨 모짜렐라가 딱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인 것 같아요. 뭔가 군더더기 없는 느낌? 이제 여기다가 불닭 소스를 살짝씩 부어서 먹을 겁니다. 저는 햄버거를 먹을 때 햄버거를 먼저 먹고 감자튀김을 마지막에 먹거든요. 제가 요즘 새삼스럽게 불닭 소스에 좀 빠졌거든요. 맛있어. 치킨 패티랑 치즈 스틱이 한 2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 솔직히 햄버거 한 개 3분 컷 아닌가요? 너무 매운데 너무 맛있어요. 맥윙. 난 맥도날드에 그레이비 소스 같은 게 왜 없는지 잘 모르겠어. 만들기 어렵나? 이런 거 그레이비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아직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맥도날드 감튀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맘스터치를 제외한 순정 감자튀김 중에는 맥도날드가 제일 짭짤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맥도날드 감튀는 그냥 먹어도 맛있어. 소스 없이. 제가 진짜 소스 변태거든요. 어저께 좀 유튜브에 대한 매너리즘에 빠져있는 것 같아서 나 자신이 싫증나는 순간을 인지하지 못하면 진짜 바보 같은 거거든요. 맛있어. 그래서 한동안 여러분들이 좀 볼 컨텐츠가 다양하지 않을까? 대단한 건 아니고. 제가 작년에 제가 1년 동안 읽어온 영상 이런 걸 쭉 한번 되돌아봤는데 참 그때 제가 대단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업로드를 하고 편집을 했을까 하면서, 그러면서 최근에 제가 조금 부끄러워지는, 저도 이번 연도 안에 저 스스로에게 세웠던 목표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추상적인 목표만 있는 상태에서 그 목표를 이룰 전략이 없는 제가 너무 갑자기 부끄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조금 애매한 시기거든요. 그렇게 막 큰 채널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아무도 모르는 채널도 아니고 딱 이런 애매한 순간에 정신 못 차리면 계속 애매한 채널로 남을 것 같아서 어저께 퇴근하고 한 2시간 정도 저 스스로와의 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어제 그거 쿠팡으로 그것도 시켰어요. 회사에 가면 있는 엄청 큰 보드 있죠? 화이트보드. 오늘 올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7월 달까지 촬영 업로드 스케줄을 다 짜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오면은 적어보려고요. 다시 저답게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당 스파이크 이슈로 자고 일어나니까 칠판이랑 이것저것 와 있어가지고 지금 조금 못생기긴 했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래서 지금 적고 있습니다. 16, 17, 10. 2월 중 행사 및 계획표를 대충 적었고요. 비밀이라서 지금 얘한테 초점을 갖고 왔어요. 딱 보셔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나은 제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지금 백화점 왔는데 베네피트 신상 하이라이터 나왔다 그래서 사러 왔어요. 글로우라라. 저는 루나 할게요. 라야 골드빔 하나 샀습니다. 리뷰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알았죠? 원래 제가 리뷰했던 티클이랑 쿠키가 4만원대고 이게 이제 59,000원인데 빔력은 집 가서 봐야 알 것 같아요. 백화점 쇼핑하실 때 여러분 펄 제품류는 할로겐 조명 밑에서 보면 다 예뻐 보이니까 광 체크하실 때 이렇게 바르시고 이렇게 한번 덮어서 확인하세요. 그래야 더 실생활이랑 비슷한 빔이 나오거든요.
컬러가 낫고요.
오, 예쁜데?
조금 자연스러운 거 원하시면 이런 컬러가 낫고.
화사한 걸로 할게요.
아, 이걸로 드릴까요?
이케멘은 잘생긴 남자 그런 말이래요.
어때요, 제 네일? 역삼 강남점이 20만 원입니다.
제 네일아트 28만원입니다. <laughs> 3cm.
몇 인치예요, 이거?
이게 뭐예요?
우리
아. 오! 이게 제일 잘 나가는 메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도토리 냉소바인데 특이하게 나오네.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렇게 부어서 먹어야 돼요?
예, 부어가지고 면도 좀 덜어가지고 섞어서.
아, 알겠습니다. 리뷰에 보니까 이 냉소바를 먹더라, 사람들이.
어때? 맛있어요?
면이 너무 맛있다. 이제 도토리 소바 먹다가 이 라면을 먹으니까 식감이 재미가 없다. 그래서 도토리 소바랑 이렇게 거의 다 먹었고 라면은 좀 남겼네요. 여기는 라페유 지나가다가 들어왔는데요. 빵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왔습니다. 이 명란 소금빵 추천하셔가지고 하나 남은 거 get했고 약간 이런 느낌? 페스츄리를 잘하시는 곳인가 봐요. 저희는 지금 광안리에 있다가 너무 더워서 급하게 택시를 탔고요. 빵을 사고 저희는 지금 서면을 가고 있습니다. 인생 네컷도 찍었어요. 집사 카페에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저만 나오게 찍어도 돼요?
네.
얼굴만 안 나오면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놀래가지고.
네. 네.
어.
상당히 신기한 곳이에요. 화면에 클로버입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앞쪽에 있는 무대에서 저는 일렉기타 연주를 저의 장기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gasps> 일렉트릭
가격대가 얼마에 형성되어 있죠?
<laughs> 마저 설명드리자면
얼마죠?
네.
가운데 있는 그림이 하나의 물건입니다. 다들 잘 못 알아봐 주시는데 저는 마이크라고 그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마이크예요, 이게.
아,
마이크처럼 보이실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솔직하셔서 너무 좋은데요.
뭐 하는데?
이렇게 고를 수도 있대. 난 이걸로 했어.
라이브 쇼를 골랐어요. 오, 이거 뭐예요?
저희 웰컴 디저트입니다.
오, 잘 나온다.
집사 카노라고 하고요.
네.
어떤 걸로 보이나요?
쥐요, 쥐.
이로 보이나요?
쥐. 쥐 아니에요? 누가 봐도 쥐인데?
어, 곰돌이.
맞아요. 곰돌이에요.
어, 닮았네요.
쥐처럼 보이는데 일반 곰돌이가 아니라 기사 곰돌이에요, 제가.
기사 곰돌이라고요?
네.
기사?
네.
택시 기사?
어, 드라이버야.
사진기사도 하고요.
세상 내려가지고.
아니, 라이브 쇼를 할 수 있다고 해서 해달라 했는데 지금 하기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간식이 줘야 돼.
나루토 오프닝 곡을 불러주신다고 하는데
잘하는데.
또 아까 자버려가지고 지금 화장을 안 지우고 자서 여기 막 아이라인 끊어져 있고 이렇죠, 여러분. 새벽 4시입니다, 여러분. 제가 또 밥을 안 먹고 자지 않았습니까? 닭발을 시켰어요. 이런 떡이랑 친구요. 이런 떡이랑 이거는 닭 날개입니다. 떡진 양념에 제가 좋아하는 닭발이랑 참치마요. 일단은 첫인상은 상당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제가 이렇게 생긴 닭발 되게 좋아하거든요. 양념 떡진 무뼈 닭발.
맛있는데? 저는 왜 무뼈 닭발이 좋을까요? 근데 가끔 국물 닭발도 좋기는 해. 그리고 전 여러분 이런 후리카케를 집에 사놓거든요. 입맛이 없거나 좀 밥맛 없을 때 이걸 밥에다 뿌려서 먹는데 오늘은 이 참치 마요 주먹밥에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맛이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닭 날개스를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잡내 엄청 나는 데 있는데 여기 잡내가 안 나네요. 다음엔 조금 더 매운맛으로 시켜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매웠으면 하는 아쉬움 외에는 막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 닭발집입니다. 이 시간대에 시켜 먹을 수 있는 닭발 중에는 괜찮은 듯? 저는 지금 씻고 준비를 하고요. 네일 아트를 바꾸러 갑니다. 제가 다니는 네일 아트 샵이 전포에 위치한 프리티 야드라는 곳인데 여기가 아크릴 전문 네일샵이거든요. 원래 다니던 네일샵에서 여기로 바꾼 지 한 두세 달 정도 됐는데요. 실력 있는 선생님이 해주시는 곳이라서 제가 깐깐 비비가 어렵게 select한 곳입니다. 11시 예약이라서 지금 가볼게요. 제가 다니는 네일샵 아크릴 프리티 야드입니다. 여기는 제가 다니는 네일샵인데 아니 제 인스타 digging을 엄청 하다가 뭔가 여기가 딱 흔하지 않은 감성? 그런 느낌이라서 이번에도 안 떨어졌습니다.
이번에 어떻게 할 거예요?
저번에 저 몇 센치 했었죠?
아, 3.
여기는 다 3 하고 엄지만, 왜냐면 제가 그 출근 지문 인식이 안 돼가지고 <laughs> 넣어서 찍어야 되는데 그 안에 폭이 안 나와서 엄지만 조금 더 짧게?
짧게?
조금 많이 길었나 봐요. 3cm는 무리였나 엄지?
일상생활에서 뭔가.
저는 그거는 괜찮은데 그 인식만 아니면 네일 아트 고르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맨날 뭘 할지 고민하다가 오늘도 2시간이나 고민했어요.
진짜요?
네. 아직도 고민인 게 제가 항상 열 손가락 거의 다른 디자인을 하잖아요. 또 뭔가 통일된 느낌이 뭔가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항상 이런 조금 뉴트럴한 톤만 하니까 한쪽 블랙에 한쪽 쨍한 hot pink 막 이런 것도 하고 싶고 아직도 못 정했어요 사실.
왜요, 왜요?
나 그 브러쉬가 너무 웃겨.
이거요?
그걸로 이렇게 힘없이 털어주는 쌤의 모습 너무 제거를 했습니다. 여기 샵 너무 이뻐요 여러분. 카메라에 담기지 않는 예쁜 모습이 많은데 거의 다 직접 소품이랑 인테리어를 하셨거든요. 결국엔 네일아트 hot pink 하기로 했습니다.
열띤 토론 끝에 자석젤도 한번 갔다가 이것저것 막 안 해본 거 있냐 이 얘기까지 갔다가 핫핑크로 하기로 했다. 사실 이 샵에 뭔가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특색 있는 아트가 이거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 방문할 때부터 이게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도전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실제로 여기 방문을 하시면 생각보다 선생님의 소박한 외형에 놀라실 수도 있어요. 아, 이런 핫한 샵을 이렇게 성수동에서 있을 것 같은 분이 하신다? 렌즈 파란 거 끼고 막 이럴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면 사서쌤 같은 바이브. <laughs> 자기 마음속에 항상 hot girl을 품고 사신다라는 테무 영상 여러분 보셨죠? 테무에서 제가 치마 냄새 난다고 찐텐으로 이빨 보이면서 웃은 거 처음이거든요. 근데 원래 이 앞니가 벌어져 있어서 이빨 보이면서 절대 안 웃어요. 진짜 너무 웃긴 거예요, 그 친구랑 찍다가. 근데 아니나 다를까 쌤도 재밌다고. 그 부분이 재밌다고. 공감 가는 걸 사람들이 요즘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친구가 저한테는 아무거나 해도 웃긴 친구가 있다면 걔예요. 이렇게 네일 아트 끝났습니다. 결국에는 약간 브리트니 스피어스 같은 너무 귀엽죠? 완전 키치 그 자체. 제가 이런 바이브의 네일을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약간 위험한 네일을 해봤습니다.